반갑습니다. 주식탐구생활 천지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늘 국회에서 엘피지 차량 규제 폐지안이 처리가 됐다는 소식에 엘피지 관련주들이 급등을 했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모토닉과 E1이 가장 좀 돋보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나머지 종목들도 함께 좀 살펴보면서 점검하는 좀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에너지경제연구원이 엘피지차가 전면 허용됐을 때 기대하는 효과에 대해서 좀 조사를 했는데요. 이천삼십 년 기준으로 조사를 좀 했습니다. 예상치가 미세먼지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십팔 톤 정도 감소를 하고 환경 피해 비용은 연간 최대 삼천육백억 원 정도 감소할 것으로 좀 기대를 하고 있고요. 엘피지차 등록 대수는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한 이백십만 대에서 삼십 년에는 한 이백팔십만 대까지도 증가할 거다. 그리고 소비량은 삼백삼십일만 톤에서 삼백육십칠만 톤 정도 증가하는 것으로 지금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차량 등록 대수보다는 엘피지 소비량 자체가 크게 증가하지는 않는 것으로 지금 나타났는데요. 특히 차량 증가도 아주 폭발적으로 증가하지 않는 것은 아무래도 대중들이 엘피지 차량에 대한 좀 인식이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아, 그런 부분들이 반영이 좀 됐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어, 향후 너무 큰 기대감을 갖기보다는 역시 시장에서 세력들이 지금 단기 테마를 형성했으니까 그 단기 테마에 맞게 트레이딩을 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대한 엘피지협회가 제공한, 어, 킬로그램 주행당, 어, 배출량을 우리가 좀 살펴보면요. 어, 오염물질 중에서 이제 씨오투 같은 경우는, 어, 엘피지가 조금 더 높게 나옵니다. 영 점 일팔 정도 나오는데, 어, 미세먼지 같은 경우는 거의 제로에 가깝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또 질소산화물 같은 경우도, 어, 경유차에 비해서 다섯 배 이하로 지금 적은 물질이 나옵니다. 경유는 일 점 공오, 엘피 같은 경우는 영 점 일사공이니까요. 그래서 이제 친환경차로 좀 불러달라 이런 거죠. 지금 대한 엘피지 협회에서는. 그래서 이제 오늘 관련주들이 또 꿈틀거리는 그런 모습들을 보였는데, 이렇게 엘피지 관련해서 이제 수입 충전 판매를 하는 곳 중에서는 SK가스가 시장 점유율 일 위입니다. 어, 그리고 E1이 이제 시장 점유율 이 위인데요. 시총 차이는 거의 뭐 두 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팔천오백억, 사천구백억 정도 지금 시총을 형성하고 있고요. 어, 모토닉 같은 경우는 엘피지 차량에 이제 들어가는 주요, 어, 제품을 지금 제조해서 판매하는데요. 어, 사천칠백억 정도 시총이 되고 있습니다. 어, 에센테크 같은 경우는 이제 엘피지용 밸브를 제조하는데 시장 점유율 오십 퍼센트대로 일 위입니다. 어, 시총은 천억대이기 때문에 사실 세력들의 입장에서는 제일, 어, 시총이 좀 좋죠. 어, 대유에이텍 같은 경우는, 어, 자회사 대유합금이 차량용 엘피지 용기를 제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시총은 천삼백억인데, 어, 이백오십구 배 사채가 있고 기술적으로 계속 윗꼬리를 다는 불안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어, 기술적 대응을 하기가 쉽지 않은 종목이 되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차트를 보면서 그런 자리들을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SK가스의 경우 이틀 연속 대량 거래가 형성되면서 아주 급등을 했습니다.
어, 한 이백오십억 정도 거래대금도 만들었고요. 종목 자체가 좀 큰 종목이죠. 시총도 뭐 팔천억이 넘고, 어, 구만 사천 원짜리 종목이기 때문에 만만치는 않은 겁니다. 사실 거래량 자체가 아주 크다고 볼 수는 없지만 어쨌든, 어, 가격이 이제 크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SK가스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이제, 어, 투신권에서 집중적으로 지금 매집을 좀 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거래량을 좀 많이 튀었는데요. 어, 그렇지만 이렇게 급등하게 되면 차익 실현 물량이 또 나올 수밖에 없어요. 자, 앞전에 이제 다 물려있는 자리들에 이제 진입을 하게 되는 거죠. 추가적으로 상승하면. 그러면 이제 또, 어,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게 됩니다. 그럴 때 과연 이제 투신권이 어떤 움직임을 보이느냐를 여러분들이, 어, 추적을 좀 잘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E1 같은 경우는 오늘 아주 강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앞전에 매물대가 있어서 역시 그 꼬리를 조금 달았는데, 어, 매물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꼬리가 긴 꼬리를 달지 않았어요. 어, 양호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거래량도 대량 거래를 좀 만들었고요. 어, 다만 오늘 기관들이 좀 물량을 팔면서, 어, 개인이 물량을 받았다는 것은 조금 좀 아쉬운데, 그래도, 어, 기술적 자리들 좀 보면, 어, 여러분들이 좀 매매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어, 윗꼬리를 장중에 달았던 그 부분을 다시 장악하면서 눌림목이 나왔는데 이 자리를 깨지 않고 다시 반등을 시도했습니다. 그 자리가 가격으로 육만 팔천 원대인데요. 이 자리를 유지하면서 움직이면 계속 트레이딩 할 수 있는 기회를 주게 될 거고요. 이 자리가 깨지면 다시 바닥까지 확인하는 작업을 하게 될 겁니다. 이제 그런 것도 여러분들이 판단해서 매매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모토닉 같은 경우도 오늘 대량 거래를 수반한 장대 양봉. 앞전에는 수소차 관련해서 장대 양봉이 나왔는데 거래가 말리면 안 된다 그랬죠. 거래가 마르니까 계속해서 매물 소화하다가 그냥 빠져버립니다. 질질질 이제 흘러내린다고 천지인이 표현하는데, 흘러내렸다가 다시, 어, 거래량을 수반하면서 강한 장대 양봉을 만들었는데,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제든지 다시 또 거래량이 이렇게 마르면 또 질질질 흘러내려요. 그러면 깨지 말아야 될 자리들이 존재한다 그랬죠. 그런 자리들을 깨면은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오는 겁니다. 다시 붙이려면 대량 거래를 수반해야 되는 거고요. 자, 그 자리가 역시, 어, 만 삼천 원 위에서 움직여야 되는 자리가 됩니다. 앞전에 이제 고점 자리이기도 하고요. 자, 기술적으로 보면 오늘 그런 자리들이 있죠. 자, 만 삼천 원 근처에서 계속 매물을 소화를 하다가 결국 대량 거래 수반하면서 장대 양봉 만들고 추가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자리가 깨지면 안 된다는 소리예요. 요 만 삼천 원 근처 자리가 깨지지 않고 움직여야지 계속 트레이딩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겁니다. 자, 에센테크 같은 경우는, 어, 계속해서 점진적으로 거래량이 증가하는 아주 좋은 모습을 보이는데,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아래 위 꼬리가 다 깁니다. 아, 그만큼 변동성이 큰 종목인데, 이렇게 변동성이 큰 종목은 변동성을 축소시키든지 아니면 이걸 한 번에 다 장악해서 가든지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해야 돼요. 그러나 축소해서 움직인다면 어, 여러분들은 눌림목 자리를 계속 노리는 게 훨씬 더 안전한 매매가 됩니다. 이렇게 꼬리를 달았던 저점이 높아질 수 있는 부분에서 눌림목을 찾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가격대는 한 천삼백오십 원 근처 가격대가 됩니다. 아, 요 정도 눌림목이 나왔을 때 거래량 없이 눌림목 나오면 다시 반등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 거예요. 그러니까 새로운 재료가 나오지 않고 움직인다면 그런 눌림목 자리들을 노려보는 게 좋고요. 수렴 과정을 좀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대유에이텍 같은 경우 이틀 연속 급등이 나왔다가 어제 이제 갭상승해서 장대 음봉 맞고 오늘도 긴 꼬리 달고 또 음봉 맞았습니다. 어, 거래량도 더 수반했는데도 불구하고 매물 소환을 못했다는 소리죠. 그 이유는 앞전에는 아주 강한 수급을 만들어내고 추세 상승을 하는 그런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만 상승할 때 보세요. 다 꼬리가 달립니다. 이렇게 긴 꼬리들이. 이런 긴 꼬리들이 달린다는 것은 차익 실현 물량이 계속 나온다는 소리예요. 고점에서는. 근데 그 가격대가 진입을 하니까 또 물량이 나와서 또 밀린다는 소리입니다. 계속 세력들의 입장에서 수급 부담을 느끼는 자리가 되죠. 어, 그래서 이제 가장 지금은 약한 그런 모습을 보이는데 얘가 변하려면 이 자리가 다 장악하는 모습이 나와야 됩니다. 그 전까지는 어, 매매하는데 가장 불리한 종목이 될 수 있습니다. 대유에이텍은. 이것들이 이제 소화되는 과정을 봐야 되고요. 어, 사채 물량이 이백오십억 정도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도 세력들에게는 이제 부담이 된다. 아, 오월달 넘어서면 그 사채가 해제가 됩니다. 이제 물량이 나올 수 있다는 소리예요. 자, 앞전에도 이렇게 또 매물대가 있죠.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기술적으로는 어, 모토닉이나 E1, 어, 에센테크 이쪽에서 여러분들이 어, 매매를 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고, 어차피 이제 재료는 다 노출이 됐습니다. 어, 그러면 사려는 사람과 팔려는 사람이 서로 공방전을 펼치게 되어 있는데 그 공방전 속에서 여러분들이 어, 자리를 보고 기회를 찾으면 되는 거예요. 오늘자 한 줄 요약. 엘피지 차량의 반격을 기대해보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천지인이었습니다.